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거 편하신가요? 어, 믿음으로 살고자 하면 몸이 피곤할 수 있어요. 주일에 일찍 일어나서 교회 와야 돼요. 또 어, 교회에 애찬이 있거나 일이 있으면 그 애찬 봉사하고 이 일, 그 일 때문에 또 교회 와서 일해야 돼요. 어, 또 돈도 들어요. 시간도 들어요. 그래서 그 육신을 따라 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살려고 하면 몸을 쳐서 복종해야만 해요. 이게 몸의 고난입니다. 앞에 십칠 절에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 합니다. 그 고난은 몸의 고난입니다. 근데 이 몸의 고난 싫어서 이 고난을 피하고 몸의 즐거움을 쫓아가면 어찌 될까요? 몸은 즐겁겠죠. 근데 아, 믿음은, 믿음은 죽은 믿음이 돼요. 믿음이 죽으면 예수님 오실 때 큰일 나요. 믿음 있는 자 복 있는 자 하셨거든요. 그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심판, 뭐 천국, 지옥 하니까 실감 못하는 분이 있는데, 어, 뭐 어쩌겠습니까? 실감을 못한다는데. 아, 근데 저는 실감하고요. 왜 실감하느냐? 사실이니까요. 어, 사람들이요, 몰라서 그렇지 알면 실감해요. 예수님이 곧 오시고요. 어, 오셔서 모든 것을 결산해요. 그 결산해서 몸의 고난을 감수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 믿음으로 산 사람은 아, 크게 기뻐합니다. 아, 그동안 몸의 고난을 받았던 거 후회하지 않아요. 야, 내가 그때 좀 피곤했지만 아, 내가 교회 잘 다녔지. 그때 내가 어, 돈과 시간이 들었지만 내가 정말 잘 섬겼지. 아, 그런 말 해요. 그 왜냐하니까 나중에 믿음의, 믿음의 상은 엄청난 상이에요.
십팔 절에 영광이랍니다. 영광하면 하나님의 영광이라 생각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하늘의 영광을 가져요. 아, 그렇게 되면 우리의 몸도요, 영원한 영광의 몸이 됩니다. 무슨 몸이 된다고요? 영원한 영광의 몸이 돼요. 우리의 몸덩어리, 우리 몸덩어리가 진짜 좋아하는 게 뭐겠습니까? 몸이 진짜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몸이 예수님을 잘 믿는 겁니다. 잘 믿어서 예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걸 우리 몸이 진짜 원합니다. 우리 몸만 아니라 십구 절 이하에 피조물, 피조물, 피조물이 계속 반복이 되죠. 이 피조물을 어, 몸으로 생각하셔도 되고 이 몸을 피조물로 생각하셔도 돼요. 이 삼라만상에 있는 이 모든 것들이요, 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람이 죄 지어가지고 이 하늘과 땅의 모든 것이 비틀어졌어요. 땅에 엉겅퀴가 나더라. 이 땅이 비틀어져 버렸어요. 이 비틀어진 이 피조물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다시 질서가 잡히고 아름다움이 회복되는 겁니다. 모든 피조물이 고대하는 것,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이게 뭐냐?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그 몸도 변화되어 하나님의 모습과 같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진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세상에 있게 되는 것을 고대합니다. 그러니까 피조물도 죄인을 싫어해요. 또 몸도 사실은 죄를 싫어해요. 실컷 죄 짓고 마음이 편하던가요? 실컷 죄 짓고 몸이 편하던가요? 안 그래요. 기진맥진이에요. 근데 성령을 따라 살며 몸은 수고하고 고통을 겪어도 몸에 생기가 돋아요. 몸이 아프고 피곤한데 몸에 생기가 나온다고요.
모든 피조물은 그렇습니다. 이 삼라만상, 뭐 무기물, 유기물 할 것 없이요. 살아있는 거, 뭐 죽어있는 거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기다리는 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고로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들이, 저 물과 돌과 구름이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모든 피조물이 회복이 되는 겁니다. 우리의 몸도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도 진짜 우리 몸이 원하는 건 뭐냐? 우리 몸이 구원받는 겁니다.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썩어짐의 종노릇, 이게 죄와 사망의 굴레입니다. 몸이 추구하는 거, 즐거워하는 거, 그거 결국은 썩어짐이에요. 덧없을 뿐만 아니라 지옥입니다. 근데 그 몸 깊숙한 곳에 죄로 인해서 눌려있는, 없을 것 같은 그 몸의 소망이 뭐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의 영혼과 몸이 영원히 사는 겁니다. 그날이 가까이 왔습니다. 뭐 다음 세대, 다음 세대 하지 마시고 우리 세대에 예수님이 오신다고 믿는 겁니다. 원래 믿음은 그런 거예요. 이천 년 전에도 그런 믿음이었고 지금도 그런 믿음이어야 해요. 뭐 계산을 해보니까 예수님이 아직 오실 때가 아니다. 이거는 정상적인 믿음이 아니고요. 사람의 생각이고요. 언제든지 예수님은 곧 오신다. 곧 오신다. 준비해야지 하는 겁니다. 뭘 준비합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받아, 성령의 인도를 받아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가 되는 겁니다. 성령이 아니면은 예수님을 주라 할 수 없다죠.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 하고 부르잖아요. 성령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성령의 익은 열매, 익은 열매는 성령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려면 이 몸에, 몸이 추구하는 이 죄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이기게 하십니다.
우리에게 이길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주셨다 하는 거예요. 법적으로 우리는 죄와 사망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우리 몸, 우리 몸에 그 대망하는 몸의 구원, 이것을 확신하고 몸을 쳐서 몸의 고난을 감수하고 몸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겁니다. 뭐 누릴 거 못 누리고 어, 즐길 거 못 즐겨도 우리의 몸이 구원받을 수 있는 어, 그런 길로 가는 겁니다. 몸의 속량, 그 이십삼 절에 몸의 속량, 어, 우리 영혼도 죄 가운데 있는 사람도요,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기다리는 것은 구원입니다. 구원. 그러니까 저 교회 밖에 종교들이 있고 철학들이 있죠. 이런 저런 이념 있는 이유가 뭡니까? 다 몸의 속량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 번지수가 틀렸어요. 길이 틀렸어요. 예수님이 아니면은 몸에 속량이 없습니다. 왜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그 몸으로 죽으셨기에, 또 그 몸이 부활하셨기에 예수님의 몸이 아니면 우리의 몸에 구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몸의 소망이 뭐냐? 몸의 구원입니다. 이십사 절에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아니니 안 보이는 소망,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요. 영이신 하나님이신데 그 영이신 하나님을 바란다. 믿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열매 맺으려면 몸의 고난을 감수해야 합니다. 이게 이십오 절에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참아야 합니다. 많은 사람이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몸이 힘들어서 뭐 허지부지 끝납니다. 뭐 기도해야지, 뭐 성경 읽어야지, 교회 열심히 다녀야지, 뭐 술, 담배 끊어야지, 뭐 해야지, 해야지, 뭐 그렇게 결심을 해놓고 몸이 참지 못해서 그런 겁니다. 몸이 참지 못해서. 말하자면 육신을 따라간 겁니다. 성도님들, 우리 자신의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뭐 구원을 위해서, 아름다운 삶을 위해서, 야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계산을 잘해야 합니다. 계산요, 계산. 현실적인 계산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현실이에요. 그 나라를 가지고 누리려면 우리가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을 쫓아가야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 육신, 육신의 눈으로 보고 듣고 누리고자 하는 이것을 절제하고 묶어두고 아니면 몸을 쳐서 힘 빠지게 해서 우리가 읽고 들은 이 말씀을 따라 사는 겁니다. 마치 삽질하듯이 뭐 보이는 거 없고 뭐 가시적으로 보이는 거 없고 뭐 손으로 쥘 수 있는 어떤 결과 없어도 오늘도 내일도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으면 쉬운데 매일매일 이 믿음을 확정하는 거, 확인하면서 사는 거, 이게 쉽지 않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생각을 잘해야 합니다. 생각, 생각, 말씀을 생각하고 늘 말씀에 그 메시지를 생각하셔서 어쩌든지 몸을 쳐서 복종하여 이 땅에서 몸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살고 죽어서 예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삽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 읽고 들었으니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수를 믿음으로 겪는 몸의 고난을 고통을 감수하게 하시고 참아내게 하사 살아서 이 몸으로 구원받아 구원의 열매 맺게 하시고 우리 예수님 오실 때 하나님의 영광 속에 들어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